제가 일단 준비한 거 먼저 말씀드리면 돼요.
여기 계신 분들도 그렇지만 여기
위원장과 감사위원님에 대한 증인으로서 양해하기로 하였다는 내용을.
의원님 첫 현장 국감인데 소감이 어떠세요?
되게 신기해. 전주 되게 오랜만에 왔는데 좋군. 여유 있고. <laughs> 나오니까 일단 좋아요.
오늘 여기 멀리까지 오시느라 일찍 출발하셨을 것 같은데 몇 시에 출발하셨나요?
6시 40분?
피곤하지 않으셨나요?
오면서 잤지. <laughs>
알겠습니다. 여기 전주의 국민연금공단
응.
처음 오셨는데 직접 와보시니까
근데 여기 진짜 좋다. 약간 대학 캠퍼스 같은 느낌? 되게 깔끔하고.
맨날 국회에서 국정감사 하시다가 이렇게 현장에 직접 오시니까 좀 국회랑 다른 게 좀 감사하실 때 느끼신 게 있으세요?
응. 감사는 사실 내용은 똑같은 홀에서 하니까 별로 차이는 없는데 딱 왔을 때 연금공단 분들이 나와서 이렇게 준비하시고 하는 과정을 좀 보게 되니까 아 진짜 일의 종류도 많고 고생하시는구나 싶어서 되게 감사한데.
네. 이제 곧 국민연금공단 첫 질의하시는데 잘 하실 수 있으실까요?
응. 3분 남았다. 잘할 수 있습니다. 여기 커피 사준대 써있어. 힘을 내세요. 걱정하지 마세요. <laughs> 잘하고 오겠습니다.
화이팅!
화이팅!
네, 감사합니다.
저 2차 질의는 안 할 거기 때문에 아마 이번 국감의 마지막 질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제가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은데 여기 계신 분들도 그렇지만 여기 안 계신 분들, 우리가 지금 실무에서 일해주고 계신 공무원분들, 직원분들이 이번에 정말 감동적으로 협조해 주신 장면들이 참 많았습니다. 그래서 대한민국 공무원분들이 그리고 또 산하기관 직원분들이 정말 진심으로 열심히 일하고 계신다. 너무너무 감동적이었고 아마 누군지 아실 겁니다. 본인분들께서는. 그래서 정말 감사합니다. 국민 여러분들께 이 이야기를 좀 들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계속 시간을 할애해서 이 말씀을 드립니다.
이상으로 보건복지위원회 2025년도 국정감사를 모두 마치겠습니다. 감사 종료를 선언합니다.
끝까지 기다려본 건 지금 이 22대 국회 들어서 처음인 것 같다.
난 얼굴 가려.
드디어 2025년 국정감사가 끝났습니다.
드디어 끝났습니다.
혹시 지금 몇 시인지 혹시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신가요?
11시 38분. 작년보다 일찍 끝났어.
오, 그죠. 작년에 첫 국정감사 이후에 이번에 두 번째 국정감사인데 작년이랑 좀 다르게 느껴지는 점이 있다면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?
작년은 국정감사가 일단 뭔지 잘 몰라가지고 <laughs> 되게 어리버리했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나도 좀 익숙해지고 우리 방도 좀 익숙해지고 좀 싸울 것도 있고 막 그래서 좀 더 다이나믹하게 준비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재밌었어요. <laughs>
그럼 의원님 올해 하셨던 질의 중에 가장 인상 깊었던 질의나 혹은 아쉬웠던 질의 있으실까요?
아쉬웠던 질의는 119 환자 이송 관련해서 좀 깊이 있게 얘기하고 싶었는데 여러 이제 다른 의견들이 좀 모아져야 되는 부분도 있고 다른 상임위랑 같이 얘기해야 되는 부분도 있어서 그 위원장님께서 그걸 조금 행안위랑 같이 얘기를 할 것 같고 중앙응급의료센터랑도 같이 얘기를 좀 할 것 같아서 좀 입체적인 정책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나오는 것들은 그냥 돈을 좀 쥐어주면 해결이 될 거라는 그런 결론들이 좀 많은데 지금 우리가 해결해야 될 보건복지 문제들은 좀 입체적으로 좀 접근을 하고 이전에 없던 개념을 좀 도입을 해야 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앞으로 국감은 끝났지만 앞으로 상임위나 아니면 간담회 등을 통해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
네, 의원님, 저희 보좌진 분들 한 달 동안 열심히 일했는데
진짜 너무 너무 고생했지. 우리 지금 <laughs> 여러분 상황이 무슨 어린이집 재롱잔치 할머니 할아버지 고모삼촌 다 따라 나온 상태입니다. 그래서 창피해서 더 이상 찍을 수 없어. <laughs> 당연하죠.
의원님, 저희 휴가 주나요? 감사합니다. 의원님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